안전보다 단속 카메라에 신경을 써야할 때다. 최근 도로 곳곳에 우후죽순처럼 늘어나는 단속 카메라를 보며 운전자들은 안전운전의 본질보다 카메라 피하기에 급급한 현실을 안전보다 단속 카메라 만능주의에 빠진 도로를 개탄하고 있다.
벚꽃 많은 게 많이 하는 게 사람이 자기는 나를 띄엄띄엄 가는 경향이 있어.
제한속도마저 백 킬로미터이지, 오십 킬로미터이지, 사십 킬로미터이지, 심지어 삼십 킬로미터이지, 이십 킬로미터이지까지 들쭉날쭉하니 운전자 입장에선 도로 흐름을 파악하고 안전을 확보하기보다 규정속도라는 족쇄에 갇혀 운전해야 할 판이다. 애매모호한 일단정지 위반 단속은 또 다른 문제다. 잠시 속도를 줄였다가 진행해도 단속 대상이 되는 경우가 허다하니 운전자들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불필요한 완전 정지를 반복하며 교통 흐름만 방해할 뿐이다.
이거는 길이 넓으니까 이게 효과가 덜한데, 그래, 아까 저 강, 강 쪽으로 가는 그거는 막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예고 없이 등장하는 드론 단속 카메라까지 등장하면서 운전자들의 불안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진짜 많이 심어놔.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카메라를 의식하며 운전해야 하니 도로 위는 안전을 위한 공간이 아닌 단속 피하기 게임의 장으로 변질된 듯하다.
진짜 뭐 어디 전라남도 곡성인가 어디 가지고 벚꽃길을 삼백 리를 심어놨던다. 삼백 리.
물론 교통법규 위반 단속의 필요성을 부인하는 것은 아니다.
이 벚꽃길이 막 삼백 리가 연결된 길을 삼백 리.
그러나 현재의 단속 방식은 안전이라는 본질적인 목표보다는 단속 실적 올리기에만 급급한 인상을 지울 수 없다. 운전자들은 속도 변화에 적응하기도 전에 카메라의 존재에만 신경 쓰게 되고, 이는 오히려 예측 불가능한 급제동이나 불필요한 속도 변화를 유발하여 안전을 위협하는 역효과를 낳을 수 있다.
저쪽에서 저 가, 다리, 다리 가기 전에 여기로 들어가면 지난번에 그 길이
이제라도 단속 당국은 과도한 카메라 설치와 획일적인 단속 기준을 재고해야 한다. 제한속도 표지판의 명확성을 높이고 운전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합리적인 단속 기준을 마련해야 할 것이다.
어, 이거 대단하다, 그죠?
드론 단속 역시 충분한 사전 고지 없이 시행하는 것은 운전자들에게 덫을 놓는 것과 다름없다. 진정으로 국민의 안전을 위한다면 단속 카메라 숫자를 늘리는 데 집중할 것이 아니라 운전자 스스로 안전의식을 갖고 교통법규를 준수하도록 유도하는 교육과 홍보에 더 힘써야 할 때다.
이야, 이거 장난 아니네. 이거 저 뭐야. 벚꽃놀이 갈 필요가 없네. 이거 오는 게 벚꽃놀이.
보여주기 식 단속이 아닌 실질적인 안전 확보를 위한 고민과 노력이 절실하다.